약을 혼자 먹지 않아요. 열이 날 때 먹는 약, 기침이 나올 때 먹는 약, 배가 아플 때 먹는 약. 다양한 약의 종류만큼 약을 먹는 방법도 다 달라요. 약을 함부로 먹었다가 더 많이 아프게 될 수도 있어요. 따라서 어른과 함께 올바르게 약을 먹어야 해요. 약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아요. 반드시 의사 선생님의 진단과 처방을 받아서 필요한 만큼 필요한 기간 동안 사용해야 해요. 유효기간이 지난 약은 먹지 말고 안전하게 버려요. 처음에 받았던 약봉투나 병, 상자에 보관해요. 약봉투나 상자를 버리면 사용법과 유통기한을 알 수 없어요. 한꺼번에 여러 가지 약을 먹지 않아요. 원에 올 때는 부모님께 투약 의뢰서를 꼭 받아와야 선생님이 확인하고 먹여주실 수 있어요.